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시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. 네, 거의 이 년 전부터 네, 제가 유튜브를 한다고 어, 이러고 있지만 어, 잘 못해요. 뭐 조리 있게 말하기도 어렵고, 예, 법정에 가서 보긴 하지만 그거를 쫙 풀어내는 게 정말 어렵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망설이기도 하고, 예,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저렇게 잘하는 분들이 많은데 또 저까지 그렇게 뭐 유튜브를 올려서 아, 뭐 이런 많은 사람들한테 부담감을 또 주고 싶지도 않고, 단지 그 대신에 제가 이제 법정에 가서 본 분위기, 이거는 이제 다른 분들이 하고 차별이 되기는 하죠. 그래서 정말 음, 이런 거는 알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도 있어요. 예, 이십육 일 그 세월호 뭐 특조위 조사 방해 같은 경우에 예, 안종범 수석이 한 말은 어, 지금에 와서도 자기가 어떻게 육십삼 권의 그 노트를 자기가 썼다고 얘기를 하는지 어, 참 음, 어처구니 없죠. 아직까지도 그러고 있어요. 예. 그런 거는 어, 제가 어, 뭐 하여튼 기록자로서 정말 중요한 어, 그런 거고, 또 법원 내에서 정말 또 용감하게 싸우시는 분들, 이런 거는 또 제가 법정에 갔기 때문에 예, 그런 거는 제가 기록으로 남길 수는 있겠는데, 그 외에는 참 사실 뭐 어렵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. 예, 그래서 또 뭐 저마저도 이것저것 올려서 그렇게 뭐 요즘 유튜브 볼 게 너무나 많은데, 예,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고, 또 한편으로 유튜버들이 매일 유튜버를 하려고 하다 보면서 어, 좀 쓸데없는 그런 싸움도 하고, 어, 그런 걸 보면 볼수록 저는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. 특히 지난번에 이월 달에 그 티비 배진, 어, 변희재 같은 인간들 전혀 쓸데없는 짓을 한 거거든요. 어? 티비 배진도 뭐 밖에 나가서 이렇게 찍다가 앉아서 하는 걸로 하, 하려고 했는지 모르지만 첫 방송에서 저를 씹었는데 그런 쓸데없는 짓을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런 걸 볼 때마다 좀 혐오감이 든다는 생각을 해요. 예. 하여튼 그러는데 뭐 저 개인 스스로는 그때나 지금에는 하나도 나아진 게 없어요. 기술적으로도 좀 나아지고 해야 될 텐데 음, 뭐 그렇게 되지를 않는 것 같고, 어, 하여튼 뭐, 어, 그렇더라고요. 또 제가 해보니까 유튜브를 하나를 하려고 하면은 정말, 어, 수많은 자료를 찾아야 되고, 저희가 뭐 그런 언론인, 어, 그런 일을 해오지 않았기 때문에, 어, 하나의 뭐 우리가 그 사건들을 제가 깨어차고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뭐 하여튼 사건들을 많이 찾아야 되고 연결을 시켜야 되고 이런 게 굉장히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못합니다. 네. 그래서 어제 이십육일 날 그 세월호 관련 뭐 특조위 조사 방해라든가 아니면 새로 시작하는 재판이라든가 이재용 부회장의 그 재판, 아, 준법위원회 관련 어, 그런 거를 보면서 정말 정리가 좀 빨리빨리 돼야, 돼야 되는데 정리가 좀 어려웠었어요. 어쨌거나 삼성 그 재판을 보면서 어, 뭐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피고인들이 나와, 나오지 않아도 될 정도로 준법위원장을 가지고 준법위원회, 어, 준법위원장을 가지고 판사하고 어, 검사하고, 네, 변호인은 별로 할 일이 없고, 이렇게 해서 준법위원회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. 준법위원회가 과연 삼성에서 어, 뭐 권력자들이 요구를 하는 그 돈에 대해서 어, 어떻게 막을 거냐. 응? 이런 것에 대해서만 아마 재판에서 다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구태여 뭐 피고인들이 나오지 않아도 될 것 같고, 정말 저런 재판을 왜 하지? 이게 정말 대통령하고 관련된 뇌물건이라면 그 사건에 대해서 다뤄야 되는데 겨우 삼성에서 이 준법위원회가 어떤 역할을 할 거냐, 이것만 다툰다면 도대체 대통령 재판하고 어떻게 그 해결을 하겠어요. 결국은 어떻게 하든 이재용은 빼주고 박 대통령한테는 죄를 그냥 그대로 이십이 년 때린 거 그대로 뒤집어 씌우고 말겠다, 이런 분위기 아니에요. 어? 어, 그래서, 어, 뭐 이거는 이제 제가 들어가 보고 나서 그런 이제 뭐 쓸데없는 걱정이 되길 바라지만은, 어, 그런 걱정을 하고, 또 그렇게 다투지도 않고 대통령하고 관련돼서 말에 대해서도 다투야죠. 어? 근데 그런 것도 안 하고 십이월 뭐 십사일이나 이십일일 재판을 끝나버린다면 대통령 재판도 끝내버리겠다는 거 아니에요. 엉터리로. 저것들이 어차피 대통령 탄핵 자체도 개판으로 해놨으니까 마지막 선고까지도 개판으로 치고 내몰라를 하겠다는 그런 거 아닌가, 이런 걱정을 음, 합니다. 오늘 어, 그래서 하여튼 뭐 그 세월호 어, 항소심, 세월호 어, 특조위 그 조사를 방해했다고 하는 재판 항소심, 그 재판을 하다 보니까 뭐 한 시간이 좀 넘게 된 걸 뭐 이것저것 좀 자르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한 시간이 안 되는 걸 했는데, 에, 새벽부터 올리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제대로 안 돼갖고 뭐 오늘 오후까지 낑낑 어, 좀 됐었어요. 그래서 올라가긴 했고, 하여튼 뭐 내용은 그렇습니다. 음, 그랬고, 예, 오늘 거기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희생되신 분들, 어, 국, 대한민국 국가를 상대로 하, 한 재판, 네, 대한민국과 서울시를 상대로 한 재판 그거 들어갔는데, 뭐 그렇게 재판이 뭐 뭐 말씀드릴 정도로 그렇게 된 것 같진 않고, 음, 보니까 거기 세 분에 대한 가족들이에요. 예, 유족들이라고 하, 하죠. 그러는데 이정남, 음, 김주빈, 또 김 누구라는 분인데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분이, 어, 이정남, 어, 김주빈, 김한식, 김혜수, 예, 또 한 분 성명불상, 이렇게 다섯 분인데 한 분을 제가 이름을 좀 잘못 적어 놓은 것 같아요. 이정남, 어, 김주빈, 또 김 누군데 제가 적어 놓은 게 김한식이나 김혜수에 근접하지 않아서 한 분은 누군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이분 유족 가족들이 고소를 한, 음, 이 사건인 것 같은데, 음, 뭐 제가 이 자료를 찾아보니까 저희가 삼월 십일 희생된 태극기 애국열사 오인, 예, 뭐 거꾸로 된 이거네요. 네. 여기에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이 유족들이, 어, 대한민국과 서울시의 에, 책임을 추궁한 그런, 어, 건이더라고요. 그래서 경찰의 보호 의무가, 어, 제대로 안 됐고, 그 다음에 초동, 어, 대처가 안 좋았고, 그 다음에 이동하는 거, 사고가 났을 때, 네, 이동시킨 것이 뭐 제대로 되지 않았다, 뭐 이런 얘기도 좀 한 것 같고, 음, 소가, 소방 공무원이 턱없이 부족해서 원거리 이동하는데 뭐 문제가 있었다, 뭐 이런 얘기도 나온 것 같고, 또 유족 측에서, 어, 가 아마 주장을 한 것 같은데, 경찰 측에서, 대한민국 측에서 변호사, 또 서울시 측에서 변호사 이렇게 나왔어요. 그들이 하는 얘기가, 음, 뭐 주최 측이 서울시의 고지를 제대로 안 했다, 뭐 주최 측의 잘못이다, 아, 서울대 병원으로 갈 수 있는 뭐라고 했네, 상황 뭐라고 했었고, 어, 삼성이나 백병원으로 이동한 것은 다른 이유가 없었다, 뭐 편의를 위해서 갔다, 아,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, 음, 뭐 차량이 돼서 자체, 어, 뭐라고 했나요? 그래서 아홉 개 소방대에서 동원이 됐었고, 그 다음에 총 이십구 소방, 아, 이건 잘 모르네요. 하여튼 그, 그 경찰 뭐 소방대 이거 이동하는 그 숫자를 얘기한 것 같고, 그렇게 하면서, 어, 뭐 이 아마 이 경찰 측에서, 아마 변호인 측에서 얘기한 것 같아요. 자료 수집에, 어, 한계를, 아, 판사가 얘기했네요. 자료 수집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한다. 자료를 더 내달라. 아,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, 어, 그 이제 변호사도 얘기를 했었네요. 변호사가 그 망인의 가족들과 접촉해서, 어, 상황을 더 알아보겠다. 막 자료를 더 수집하는데 알아보겠다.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십이월 십육일 날, 어, 재판을 다시 하는 걸로 이렇게 했는데, 딱히 뭐 그렇게, 음, 그 큰 문제는 없이 재판이 음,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후에 예, 우종창 기자의 민사 재판, 예, 이진동이가 고소한 건인데 제가 뭐 꿈을 대다가 한, 한 십 분 정도 늦었을 거예요. 뭐 두 시 이십 분에 재판이 됐는데 제가 좀 한, 한 십 분 좀 안 되는 정도 늦었는데, 음, 뭐 거기에서 오간 얘기가, 음, 윤석열을 증인으로 신청했는데 판사가, 아, 윤석열 검찰청장을 증인으로 부르는 것은, 어, 부적절하다. 아, 이렇게 해서 제가 들어갔더니 이제 우종창 기사가 굉장히 화를 내면서, 어, 증인을 불러서 뭐 물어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판사하고 뭐 주고받는 얘기 중에 판사가, 어, 이천십육 년 팔월 달에 강희철을 만나서, 어, 윤석열과 강희철을 만나서, 어, 저녁 식사를 했나, 또 K재단, 미르재단에 대해서 말을 했나, 그러면서 이 두 가지만 허용을 하고 나머지는, 어, 허락을 하지 않겠다 이제 이러는 거예요. 그러면서, 어, 우종창 기자가 항의를 하니까 그러면 증인 신청을 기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우종창 기자가, 어, 원고가 윤석열이라는, 어, 단서를 다 남겨놓았다. 그 이진동이가 쓴 책에, 에, 그렇게, 어, 돼 있다고. 그러면서 그 시점에 과연 만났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. 네, 이렇게 하니까 이 판사가 그러면, 어, 질문지를 내라. 한 열 가지, 어, 질문지를 내라. 그러면 그걸 보고 채택 여부를 결정하겠다. 어? 이 주 안에 그, 그 신문할 내용을 내라. 이렇게 하면서 십이월 이십삼일 날, 어, 재판을 다시 한다고 그러면서 재판이 끝났는데, 에, 나와서 우종창 기자랑 농담을 했어요. 어, 판사가 눈치가 없는, 응? 어, 판사라고. 뭐 근데 보니까 이 판사가 앉아서 자기가 윤석열 검찰청장을 증인으로는 부를 수 없다. 자기가 결정한 건데, 아니 자기 입장에서, 어, 윤석열 검찰청장을 증인으로 불러서 부르면 결정이야, 어, 윤석열이가 결정을 하겠죠. 근데 자기가 뭐 재판장에 앉아갖고 그걸 자기가 못 부른다 이렇게 할 필요는 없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농담을 했죠. 아니 그 판사가 지금이 절호의 찬스고, 어, 추미애한테 얼마나 잘 보일 수 있는 기회인데 그거를 왜 자기가 왜 잘라요? 윤석열을 불러내서 여기서 뭐 윤석열이를 개망신을 주던 아니 어? 그렇게 해서 윤석열이를 어 뭐 윤석열이가 정말 여기에서 금은 응? 유착이 됐는지 어쩌는지 그 밝혀진다면 추미애가 윤석열을 쫓아낼 수 있는 절호의 찬스고 이 판사는 또 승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데 자기가 왜 재판장에서 저렇게 했냐 제가 농담도 하고 그랬는데, 음, 예, 하여튼 뭐 판사가 아, 좀 눈치가 없는 건지 하여튼 농담을 하면서 어, 재판은 끝나고 예, 그렇게 재판을 보고 왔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날 최서원 씨가 음, 뭐 이감이 된 것 같다고 이렇게 걱정을 어, 하고 참 뭐, 어, 이 가을에 참 마음이 굉장히 쓸쓸했었죠. 근데 어, 또 어제도 저희 동지가 어, 저한테 연락을 어, 왔었어요. 인터넷 서신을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지난주 토요일 날 인터넷 서신 보는 게 아마 전송이 된 것 같다. 어? 어, 전송이 된 것 같은데 어, 청주 교도소 일거는 같은데 수임 번호를 몰라서 편지를 못 보내고 있다. 혹시 뭐 저한테 연락받은 게 없냐 이렇게 물어서 저도 이제 뭐 그 아실 분들한테 연락을 해봤는데 청주 교도소라는 것은 확인을 해주셨는데 번호까지는 모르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예, 그런데 오늘 제가 편지를 받았어요. 참 음, 이렇게 우리가 역사에 봤던 그런 끔찍한 그런 역사들, 어, 그런 것이 어, 또다시 이렇게 음, 우리 눈앞에서 이렇게 펼쳐지는구나. 어, 참 그런 무거운 마음으로 에, 편지를 에, 받았습니다. 시월 이십삼일에 에, 오전 여덟 시 어, 건이라고 그랬나요? 오전 여덟 시 전에 네, 긴급 이송으로 청주 여자 교도소로 이송을 왔습니다. 참 어, 오전 여덟 시에 뭐가 이렇게 급해서 아침부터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. 정말 그 마음이 어떨지. 음. 하, 제 수임번호는 일공팔공이고 여기서는 어, 번호 숫자가 노란 표에다가 어, 간심수예요. 무슨 큰 죄를 져서 어, 십팔 년이란 세월을 받았는지 늙, 늙어 죽기 전엔 음, 여기서 묻혀서 나갈 것 같은 어, 생각이 이 가을을 원망스럽게 하네요. 네. 시월에 악몽이 어, 사 년 전에 일이 떠올라. 그렇죠. 사월 삼십일 날 독일에 있다가 들어와서 음, 검찰에 나가면서 그 광경 정말 울부짖는 신발도 벗겨지고 난리가 났었죠. 정말 그 거짓, 어? 거짓으로 소문으로 사람을 이렇게 매도하고 대통령을 내쫓기 위해서 최순실에 대한 그 정말 악몽, 악몽 같은 그런 상황이 예, 기억이 나네요. 시월의 악몽이 사 년 전에 일이 떠올라. 예, 점점점. 아직 몸도 성치 않고 팔도 근육이 붙질 않았는데 이렇게까지 먼 곳에 그 아침에 긴급 이송을 보내다니.
이 정부가 저에게 왜 이리 잔인하게 하는지, 박 대통령, 박 대통령께는 왜, 어, 그런 회항과 억겁의 세월을 주는지 도무지 화합과 통합이 보여지지 않습니다. 보내주신 글은 동보에서 받아서 가지고 왔습니다. 구속, 구속 수감된 지 사 년이 다 되어 가는데 아직도 억겁의 세월에서 벗어, 아, 나질 못해서, 네. 그래도 여러분들이, 어, 진실의 힘이 여기까지 꺼지지 않고 왔으니 그나마 나라가 살아있다는, 어, 국민의 힘입니다. 네, 뭐 팔이 힘든지 글씨가 굉장히 알아보기가 좀 힘들네요. 저도 힘들지만, 어, 잘 버텨주세요. 오 기자님도, 어, 안부 전해주세요. 감기 조심하시고, 어, 편지 주세요. 네, 시월 이십오일 날, 어, 쓴 편지네요. 네. 아, 뭐 다들 힘들겠지만 최서원 씨한테도 예, 따뜻한 편지를 좀 보내주세요. 뭐 대통령 곁에 있다가 <clears throat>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해서, 네, 이런 만만한 여자를 이렇게 희생을 시키고, 어, 대통령을 저렇게 감옥에 쳐놓고 있는 이 세월입니다. 네, 주소를 올려드릴 테니까, 네, 뭐 간단한 말이라도 응원의 편지를 좀 보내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